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며칠 동안 시장 보시면서 진짜 심장 쫄리셨죠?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흔들리면서 시장 전체가 무참히 탈렸습니다. 아, 또 빠진다고? 연말 랠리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이런 말들 커뮤니티마다 터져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도지코인은 오늘 또 한 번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십이월 이일 기준 도지코인은 주요 지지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했습니다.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은 왜 도지가 이 자리에서 다시 반등했는지, 지금 어떤 힘이 들어오고 있는지, 왜 연말 랠리를 피할 수 없는지, 그리고 lockup 해제 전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전략까지 전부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지난 며칠 동안 비트코인 때문에 시장 전체가 찢겨나갔죠? 하지만 도지코인은 핵심 지지 구간에서 다시 튀어 올랐습니다. 이 자리는 올해 지속적으로 고래가 매집하던 구간, 반복적으로 지지가 나왔던 역사적 가격대, 시장 공포 때마다 지켜냈던 그 자리. 즉, 여기 아래는 절대 안 준다는 세력들의 의지가 그대로 느껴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도지는 오늘도 그 자리를 기적처럼 지켜냈습니다. 지금 분위기 보면 야, 이거 연말 랠리 끝난 거 아니야? 이 말이 너무 많이 나와요. 하지만 on-chain 데이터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고래 지갑 수 증가, 거래소 유입은 감소, 장기 보유량 다시 증가, 특히 오늘 반등 구간에서 세력 집중 매수 포착, 최근 반등이 나온 자리에서 고래 매집 거래가 강하게 포착됐어요. 이건 절대 개인이 만든 반등이 아닙니다. 세력이 만들어준 반등입니다. 하지만 이번 연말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연말에서 이천이십육 년 초 사이에 도지코인 관련 생태계 프로젝트 일부가 lockup 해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는 양날의 검입니다. Lockup 해제 전에 가격을 올려서 프로젝트에 관심을 끌고 투자자 유입을 유도하는 경우 많습니다. 즉, 펌핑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고점에서 초기 투자자, 세력이 일부 물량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즉, 연말 폭등 후 고점 물량 정리 가능성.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도지는 무조건 오른다, 풀매수 이게 아니라 어디서 익절할지 어디서 다시 잡을지 전략 세우는 겁니다. On-chain 데이터상 실제로 최근 특정 고래 지갑들의 대량 물량이 규칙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게 포착됐어요. 이건 그냥 수급이 아니라 타이머 맞춘 듯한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제가 지난 여덟 시간 데이터를 추적해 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지갑들로 대량 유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 말해주냐? 누군가, 정확히 말하면 세력 물량을 조용히 싹쓸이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건 지난 한 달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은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보유량 상위 백 위 지갑에서는 오히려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들이 아무 말 없이 티 안 나게 그냥 전부 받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물량 세팅 끝, 타이밍 맞춰서 거래소 이동 시작, 대규모 매도 준비 완료. 딱 이 시나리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같은 개미들 물량 싹 털어먹으면서 결국엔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 원하는 가격 딱 맞춰서 전부 팔아치우고 튀어버릴 겁니다.
그 타이밍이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lockup 해제예요. 일정 딱 맞춰서 지금까지 모아온 막대한 물량을 고점에서 던져버리고 뒤늦게 포모와서 달려든 개인 투자자들 또다시 영락없이 물려버리는 거죠. 자, 이 그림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맨날 당하는 패턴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도 똑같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털고 나올 때 그 좋은 가격에 같이 움직이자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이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만 칠 년 굴렸습니다. 그리고 오랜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어렵게 얻어낸 재단의 핵심 일정과 목표가도 제가 다 정리해서 이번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벌써 누적 백이십만 건 이상 보내드렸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는 못해드리지만 일정, 목표가, 손절가, 투자 포인트까지 전부 정리해두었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드리는 건데 손해보시는 건 없잖아요. 한번 확인만 해보시라는 거죠. 반대로 저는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덕금에 좋은 가격에 잘 잡았네요. 자료 깔끔하니 좋아요. 답변 감사합니다. 반신반의 했는데 진짜 이렇게 연락 주실 줄 몰랐네요. 영상 잘 챙겨보겠습니다. 답변 문자도 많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따뜻한 말씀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화면에 나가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거기로 그냥 문자 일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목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실제로 매수 매도 들어가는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번만큼은 아, 나 또 몰려버렸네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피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정보 요구? 돈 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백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쓸데없는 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이랑 목표가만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답장 늦을까봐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세팅해놨습니다. 여러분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아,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진짜 큰 힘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번호까지 공개하냐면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자료 공개했다가 제 정보 도용 및 사칭해서 악용하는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번호로만 공유해드리는 거니 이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가짜 정보 퍼뜨리고 쓸데없는 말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채널 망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잘 돼야 저도 백만, 이백만 유튜버로 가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저도 어디서 돈 받는 거 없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 역시 경제적 자유 꿈꾸면서 똑같이 버티고 있는 투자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우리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보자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재단은 lockup 해제 전까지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lockup 풀리는 순간 세력이 시장에 물량 던져버리면 가격은 한 방에 쭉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타이밍 놓치고 같이 못 나오면 여러분 진짜 오래 물려 있어야 돼요. 실제로 과거 리플 재단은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고 아직까지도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의혹을 완전히 벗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 lockup 해제 일정은 가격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엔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코인판에서 진짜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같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